예. 그 손병석 국토부 차관님 업무보고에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국토부 소관 에스오씨 내진 보강이 구십, 구십육 퍼센트가 완료가 됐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예. 개소수로 해서 그렇게.
어, 근데 문, 그런데 문제는 지자체가 관리하는 도로시설 내진 보강 문제예요.
예.
지금 원래 거기는 절반 정도? 오십일 퍼센트?
오십, 정확하게는 오십 점 오 퍼센트.
오십 점 오 퍼센트.
예.
절반 정도밖에 안 돼 있는데 두 가지 때문입니다. 첫째는 돈이 없어서요. 재정 여건이 열악하고, 두 번째는 그 전문적인 관리 능력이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충청북도 같은 경우가 이제 육십구 퍼센트가 내진 성능이 확보되지 않았는데 사백십사 개 시설물 중에서 이백팔십오 개 시설물, 전남은 사백사십사 개 시설물 중에서 육십오 퍼센트인 이백구십 개 시설물, 이게 내진 성능이 확보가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난달 말 삼십 일 날 광주, 부산 이런 데 영호남 팔 개 시도지사가, 시도가 모여서 도시기반시설 대책회의를 열어서 지자체 공공시설물 내진 보강을 위해서 좀 국비 지원을 해달라 이런 요청을 했다 그래요.
네.
그래서 국태, 국토부가 계획하고 있는 지자체 도로시설 내진 보강을 위한 지원 방안이 어떻게 마련되고 있는지 업무보고에 대략적으로 나와 있던데 좀 자세히 좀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예, 크게 저기 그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대로입니다. 지금 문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지자체 시설물은 원칙적으로 지자체가 담당하는 게 옳긴 합니다. 그런데 지자체의 지금 재정 여건을 보자면 이게 뭐 영 지금 워낙 열악해가지고 이런 내진 보강을 할 정도의 여력이 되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재정적인 능력이 부족하고, 두 번째로는 관리 능력도 사실 그 전문가 부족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 어떤 그 국가 시설물에 비해서 굉장히 그 관리도 취약한 그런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이제 지자체에 대해서 국가가 그 지-, 뭐 저희 국토부는 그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원을 하는 것이 적어도 이게 지진에 대한 안전성 확보 차원에서는, 어, 필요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고, 저희들은 대략 한, 어, 이거를 뭐 도시철도와 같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국가에서 지원하는 그런 그 계획을 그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그 계획은 그러면 올해 예산부터 반, 내년 예산부터 반영이 될 수 있겠습니까?
어, 저희들은 그 재정당국과 그렇게 그 협의를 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올해 한 육백팔십억 정도 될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국회에서도 적극 좀 이해와 협조를 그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전문성 부분에 대해서는 지자체 교량도 그 교량관리 시스템을 구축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지원도 같이 병행을 해서 그 지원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좀 좀 챙겨주시고요. 그 지난 그 지난 제천 밀양 화재에서 이제 예, 업무보고에서 말씀하셨지만 강화된 화재 안전 기준이 적용이 되, 되지 않고 있, 않아서 그런 대형 화재 원인이 되기도 했는데, 어, 일월 삼십일 날 김부겸 장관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기존 건축물에 대해서도 무-, 그 외장재 문제입니다. 그 가연성 외장, 외장, 외장재. 예, 기존 건축물에 대해서도 외장재를 규제하는 안을 좀 만들어 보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법에도 외적으로 비상경보 설비나 의료시설에 설치한 스프링클러 설비 등 이런 건 소급 적용하도록 되어 있지요.
네.
예, 근데 왜 못하죠?
어, 기본 그 외장재를 개체하기 위해서는 그 굉장히 그 공사가 큽니다.
예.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뭐 스프링클러나 아니면 그 이 그 경보 설비를 붙이는 그 정도가 아니라 그 안에 예를 들어서 지금 구분 소유 건축물들이 많고 뭐 집합 건물이 많은데 그런 경우에는 전체 다 나오고 다 뜯어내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그 겉면을 다 뜯어내고 해야 되기 때문에 건축물 사용이 불가하게 되고 거기 소상공인 문제 뭐 이런 연쇄적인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여태까지 그 소급 적용에 대해서는 그 신중을 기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더 이상 그 지금 제천이나 밀양의 그 화재 사고에서도 보듯이 이런 부분들을 미룰 수 없기 때문에 어, 저희들이 뭐 소급 자체는 그 헌법적인 문제가 있지만 어떻게 그, 그 화재 안전 정도를 정, 정밀하게 진단을 해서 정말 위험도가 높은 건물에 대해서는 어떤 그 비상적인 명령을 통해서라도 어, 이게 외벽체를 뜯어내지 않고도 드렌처나 뭐 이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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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살수 설비 같은 걸 통해서 그 효과를 비슷하게 낼 수 있는 기술 개발 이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그 검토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드라이브, 드라이비트 문제나 외장재, 가연성 외장재 문제는 더 이상 좀 방치할 수 없는 문제고, 소급 적용에 따른 이제 건물주들의 그 피해, 또 재정 부담, 이것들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예.
차관님 말씀대로 건물주의 부담을 덜어주는 방안, 그, 이걸 해서 그런 그 안전 요인을 가-, 강화해야 될 거라고 보는데, 좀 철저하게 좀, 에, 대책을 좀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지금 요번에 그, 그 범부처 그 화재안전 티에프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좀 그 중점적으로 그 검토를 해서 정부 대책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송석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상생과 조화의 도시 이천시 출신 송석준 의원입니다. 예, 새해 이제 명절도 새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먼저 국토부 차관님께 질의하겠습니다.
네.
어, 저쪽 강원, 경남 밀양, 아, 뭐야, 경남 그 울산 지역의 가뭄 심각하죠.
예, 심각하십니다.
어떻게 피해 상황 좀 파악하고 계신가요?
예, 파악하고 있습니다.
예, 어떤, 어,
현재, 어, 지금 그 주로 그 이 농업용 저수, 그러니까 농업용 저수지뿐만 아니고 지금 다목적 댐마저도 예년 대비, 그러니까 지금 평균 뭐, 어, 제일 심한 그 밀양댐이나 그 청도 운문댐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안으로 지금 줄어들었습니다.
예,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그 평년과 대비해서도 절반 이하로 지금 떨어져 있는 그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 지금 그 심각한 수준이고 이 피해가 점점 그 확산되고 있습니다.
예.
서부 지역, 그 다음에 또 영동을 거쳐 가지고서 속초까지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전국적인 확산 현상을 보여서 매우 우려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서 지금 댐 관리를 굉장히 물을 아껴서 지금 그 하고 있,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죠. 예, 작년에도 우리가 봄 가뭄으로 정말 구-, 국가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겪음을 겪었지 않았습니까? 예, 특히 작년에, 어, 저는 이제 경기 남부권도 심했고, 특히 충남권의 예당저수지가, 어, 그야말로 충남 지역의 큰 젖줄이 거의 말-, 말라가서 지금 아마 이제 정상적인 과거의 기존의 기능으로선 예당저수지가 이제 기능을 거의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왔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공주보 금강의 물을 끌어가는, 어, 수로 작업을 하고 있죠, 지금.
아, 그거는 이미 그 완성을 해서 지금 벌써 이 년째 굉장히 큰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예. 예, 이미 가동되고 있나요? 어, 아니, 아니, 지금도 아직 작년에 제가 갔을 때 아직 완공은 안 됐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예. 예, 예. 아, 저기 예당 쪽으로 가는 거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당저수지.
예, 예.
예.
아, 저는 지금 보령댐 말씀을 제가 잠시 착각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국가적으로 지금 가뭄 문제가 지금 우리 새해 초, 초가 이런데 만약에 올해도 봄 내내 이렇게 가뭄이 이어진다면 정말 재앙 수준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예, 우리 단순한 어떤 용수의 부족 문제를 넘어서 생태계 파괴까지도 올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요즘 건조한 기후로 인해서 강원도에 또 산불 오염도 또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 그래서 이 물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좀 획기적인 그 이제 안정적인 가뭄, 그야말로 예기치 못했던 과거에 전례 없는 가뭄에 대비한 어떤 대책 좀 만들고 계신가요?
예, 그, 지금 그것도 그 국무총리실 주관으로 관계부처 합동 그 가뭄 극복 그, 그 계획이 지금 수립이 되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그 농림부는 농업용수, 그리고 어, 저기 그 환경부에서는 일반 상수도, 그리고 어, 저희 국토부에서는 댐 및 광역 상수에 대해서 가뭄 대책을 수립해서 그 일환으로 어, 전번 그 청도 운문댐 지금 갈수 사태에 대비해서 저희가 그것도 금호강 그 긴급 도수로를 지금 그 바로 며칠 전에 완공을 해서 지금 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시죠. 하여튼 저 범부처적으로 특히 국토부가 중심이 돼서 종합적인 예, 가뭄 대책 좀 특히 금년에 국민들 걱정 안 하도록 좀 수해 주기 바랍니다.
예. 예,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예, 해경청장님, 예, 흥진호 사태 기억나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낚싯배 침몰 사고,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그 저희들 해경청에서 나름대로 그 관련해서 뭐 그 최선을 다한다고 했습니다만은 그 국민들의 입장에서 많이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흥진호 사고 관련해서 어 접경 해역에서의 그 사고 대응, 어 통신 두절 상황 대응, 또 낚시어선 사고 관련해서도 어 연안 해역에서 사고에 대해서 지금 그 대비책을 강구하고 어 예, 대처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상당히 안타깝죠?
예, 그렇습니다.
국민들께 죄송하죠?
예.
예, 흥진호 언제 피랍됐는지도 모르고 저쪽에서 알려줘서 돌아 받았잖아요. 국가가 왜 존재하는지. 흥진호 사태 지금 뭐 잊혀진 사, 사건이지만 끔찍합니다. <coughs> 예, 북한이 알려줘서 우리가 돌아온 줄 알았어요. 조사받고 다 돌아온 배. 그리고 낚싯배 침몰 사고, 세월호하고 한번 사례 비교해 보셨어요? 세월호 침몰 사고와 영도 낚싯배 침몰 사고 그 비교한 자료 혹시 있으십니까? 사고 사례 비교.
그 사례를 직접 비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 세월호 사고, 그 세월호 같은 경우는 아주 이제 대형 그 여객선이고 낚시 어선 같은 아주 소형 어선이고 그렇습니다만은 그 전반적으로 세월호 사고와 그리고 낚시 어선 사고 전반적으로 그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가장 신속하게 구조할 수 있도록 어 대비책을 마련했습니다.
국가의 책임이 두 사고 중에 어떤 게 더 크다고 생각하세요? 어떤 게 더 컸다고 생각하세요? 국가의 책임이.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국가의 역할을 했다면 낚싯배 침몰 사고하고 세월호 사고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던 상황이 두 개 중에 어떤 게 좀 더, 더 가능했다고 생각합니까?
그렇게 일률적으로 그 사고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또 해양의 문제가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그 비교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래서 저는 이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안일한 문제인식. 비록 인명피해 숫자는 택도 없이 적었지만 또 이쪽은 또 성인들이고 우리가 세월호는 어린 학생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안타까움의 차이가 컸지만 실제 상황을 보면은 낚싯배 침몰 사고 국가의 책임 훨씬 더 크게 느껴집니다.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해상교통관제부터 잘못됐죠?
교통
수차례 민원이 있었잖아요. 교통관제 해달라고. 어떻게 그 낚싯배가 수시로 침몰하는 공간에 구유선이 다니면서 항상 아찔아찔한 순간을 느끼면서도 방치했잖아요. 또 관련 예산 어땠습니까? 브이티에스 예산 전년보다 줄었죠?
그 저희들이 요구한 예산에서 특별히 줄은 거 없습니다.
그거 저 해경청에서 올리려고 했는데 깎였죠? 재정 당국에서 심의 과정에서.
그 깎인 건 아닙니다. 그 이제 연차 사업이기 때문에 그 연, 예.
자, 연차 사업이라도 충분합니까?
네.
지금 브이티에스 시스템 지금?
네, 그렇습니다.
충분해요?
예.
확실해요?
예, 그렇습니다.
해경청장 확실하게 얘기하셨어요. 앞으로 이런 브이티에스 시스템에 문제가 있을 때는 책임지셔야 됩니다.
이제, 이제 앞으로 계속 연차적으로 사업을 하기 때문에 그, 예.
예, 국민들이 브이티에스 시스템이 뭔지 모르시지만 이게 해상교통관제 시스템입니다. 지금, 지금 지난번에 세출구조 조정 과정에서 세월호의 아픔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상 수색 역량 관련 예산, 연안, 구조장비 예산, 브이티에스 구축 예산 다 깎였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그 좀 그 중점적으로 그 검토를 해서 정부 대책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송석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상생과 조화의 도시 이천시 출신 송석준 의원입니다. 예, 새해 이제 명절도 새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먼저 국토부 차관님께 질의하겠습니다.
네.
어, 저쪽 강원, 경남 밀양, 아, 뭐야, 경남 그 울산 지역의 가뭄 심각하죠.
예, 심각하십니다.
어떻게 피해 상황 좀 파악하고 계신가요?
예, 파악하고 있습니다.
예, 어떠세요?
현재 어, 지금 그 주로 그 이 농업용 저수, 그러니까 농업용 저수지뿐만 아니고 지금 다목적 댐마저도 예년 대비, 그러니까 지금 평균 뭐 어, 제일 심한 그 밀양댐이나 그 청도 운문댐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안으로 지금 줄어들었습니다.
예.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그 평년과 대비해서도 절반 이하로 지금 떨어져 있는 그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 지금 그 심각한 수준이고 이 피해가 점점 그 확산되고 있습니다.
예.
서부 지역, 그 다음에 또 영동을 거쳐 가지고서 속초까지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전국적인 확산 현상을 보여서 매우 우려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서 지금 댐 관리를 굉장히 물을 아껴서 지금 그 하고 있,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죠. 예, 작년에
예. 그 손병석 국토부 차관님 업무보고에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국토부 소관 에스오씨 내진 보강이 구십, 구십육 퍼센트가 완료가 됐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예. 개소수로 해서 그렇게.
어, 근데 문, 그런데 문제는 지자체가 관리하는 도로시설 내진 보강 문제예요.
예.
지금 얼-, 거기는 절반 정도? 오십일 퍼센트?
오십, 정확하게는 오십 점 오 퍼센트.
오십 점 오 퍼센트.
예.
절반 정도밖에 안 돼 있는데 두 가지 때문입니다. 첫째는 돈이 없어서요. 재정 여건이 열악하고, 두 번째로는 그 전문적인 관리 능력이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충청북도 같은 경우가 이제 육십구 퍼센트가 내진 성능이 확보되지 않았는데 사백십사 개 시설물 중에서 이백팔십오 개 시설물, 전남은 사백사십사 개 시설물 중에서 육십오 퍼센트인 이백구십 개 시설물, 이게 내진 성능이 확보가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난달 말 삼십 일 날 광주, 부산 이런 데 영호남 팔 개 시도지사가, 시도가 모여서 도시기반시설 대책회의를 열어서 지자체 공공시설물 내진 보강을 위해서 좀 국비 지원을 해달라, 이런 요청을 했다 그래요.
네.
그래서 국태, 국토부가 계획하고 있는 지자체 도로시설 내진 보강을 위한 지원 방안이 어떻게 마련되고 있는지 업무보고에 대략적으로 나와 있던데 좀 자세히 좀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예, 크게 저기 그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대로입니다. 지금 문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지자체 시설물은 원칙적으로 지자체가 담당하는 게 옳긴 합니다. 그런데 지자체의 지금 재정 여건을 보자면 이게 뭐 영 지금 워낙 열악해가지고 이런 내진 보강을 할 정도의 여력이 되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재정적인 능력이 부족하고, 두 번째로는 관리 능력도 사실 그 전문가 부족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 어떤 그 국가 시설물에 비해서 굉장히 그 관리도 취약한 그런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이제 지자체에 대해서 국가가 그 지-, 뭐 저희 국토부는 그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원을 하는 것이 적어도 이게 지진에 대한 안전성 확보 차원에서는, 어, 필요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고, 저희들은 대략 한, 어, 이거를 뭐 도시철도와 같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국가에서 지원하는 그런 그 계획을 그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그 계획은 그러면 올해 예산부터 바, 내년 예산부터 반영이 될 수 있겠습니까?
어, 저희들은 그 재정당국과 그렇게 그 협의를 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올해 한 육백팔십억 정도 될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국회에서도 적극적으로 다 뜯어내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그 겉면을 다 뜯어내고 해야 되기 때문에 건축물 사용이 불가하게 되고 거기 소상공인 문제 뭐 이런 연쇄적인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여태까지 그 소급 적용에 대해서는 그 신중을 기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더 이상 그 지금 제천이나 밀양의 그 화재 사고에서도 보듯이 이런 부분들을 미룰 수 없기 때문에 어, 저희들이 뭐 소급 자체는 그 헌법적인 문제가 있지만 어떻게 그 그 화재 안전 정도를 정, 정밀하게 진단을 해서 정말 위험도가 높은 건물에 대해서는 어떤 그 비상적인 명령을 통해서라도 어 이게 외벽체를 뜯어내지 않고도 드렌처나 뭐 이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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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살수 설비 같은 걸 통해서 그 효과를 비슷하게 낼 수 있는 기술 개발 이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그 검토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드라이브, 드라이비트 문제나 외장재, 가연성 외장재 문제는 더 이상 좀 방치할 수 없는 문제고, 소급 적용에 따른 이제 건물주들의 그 피해, 또 재정 부담, 이것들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예.
차관님 말씀대로 건물주의 부담을 덜어주는 방안, 그, 이걸 해서 그런 그 안전 요인을 강화해야 될 거라고 보는데, 좀 철저하게 좀, 에, 대책을 좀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지금 요번에 그, 그 범부처 그 화재안전 티에프에서 이 부분에 대한 이해와 협조를 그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전문성 부분에 대해서는 지자체 교량도 그 교량관리 시스템을 구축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지원도 같이 병행을 해서 그 지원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잘 좀 좀 챙겨주시고요. 그 지난 그 지난 제천 밀양 화재에서 이제 예, 업무보고에서 말씀하셨지만 강화된 화재 안전 기준이 적용이 되, 되지 않고 있, 않아서 그런 대형 화재 원인이 되기도 했는데, 어, 일월 삼십일 날 김부겸 장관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기존 건축물에 대해서도 무-, 그 외장재 문제입니다. 그 가연성 외장, 외장, 외장재. 예, 기존 건축물에 대해서도 외장재를 규제하는 안을 좀 만들어 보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법에도 외적으로 비상경보 설비나 의료시설에 설치한 스프링클러 설비 등 이런 건 소급 적용하도록 되어 있지요.
네.
예, 근데 왜 못하죠?
어, 기본 그 외장재를 개체하기 위해서는 그 굉장히 그 공사가 큽니다.
예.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뭐 스프링클러나 아니면 그 이 그 경보 설비를 붙이는 그 정도가 아니라 그 안에 예를 들어서 지금 구분 소유 건축물들이 많고 뭐 집합 건물이 많은데 그런 경우에는 전체 다 나오고.